샤롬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요즘 추운 겨울날 뱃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데 어, 멋진 복부를 만드는 비법 하나 공개를 하겠는데 뭐 또 뭐 내렸다 올렸다 이런 얘기는 하지 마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어, 복부 운동을 하는데 일단은 복부를 약간 고정시켜야 돼요. 이때 허리가 빠지면 허리에 무리가 가니까 고정시키세요. 자, 제가 왜 이 덤벨을 갖다 놨냐면 좀 난 코스를 하기 위해서. 자, 복부가 고정된 상태에서 하나, 둘, 굉장히 힘들어요. 자, 이 동작이 조금 쉽다 그러면 여기서 자, 자, 어, 이렇게 떨어뜨릴 수도 있다는 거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. 아우, 여러분. 힘드네, 힘드네. 진짜 이거 열심히 하면 복부 모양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, 중요한 건요, 운동이 강하고 약하고가 아니라 여러분이 꾸준히 할 수 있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화이팅!